자 어버서요 어버서 말씀드릴게요. <웃음> 드릴게요. <웃음> Okay, I'm going off every chance I get. I don't really take a loss, well, I'll admit. That's <clears> why i make it to the top. Yeah, I commit. And know I'm never getting lost. I get after it. 요게 이제 요거는 비트입니다. 요거는 비트코인이 움직임. 요거죠. 요, 기 옆에 보면 요거로 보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가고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가서 요렇게. 뚫어주고 요렇게. <laughs> 오브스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제 주요 지지 저항 구간인데 여기가요. 비트코인도 여기가 주요 지지 지지 저항 구간이죠 여기가요. 그래서 보면 거의 패턴이 비트코인과 유사하다, 유사합니다. 그래서 보면요, 여기 요거를 반을 좀 나누고요. <laughs> 이를 보시면요 요기 요 날짜를 보면 여기가 2월 2 8일입니다 여기가요 비트코인이 여기 큰 상승을 준날 어, 여기 보시면요 2월 28일 날큰 상승을 주면서요 <laughs> 요 구간 구조 지지 저항 구간을 어, 떨어져서 내려와서요 1월 22일날 반동 이후에요. 어, 뚫어졌죠. 저항을 뚫어주고는 조정을 주고요. 여기서 상승을 주려다가 저항에 박혀서 떨어졌죠. 그리고 2월에서 어, 상승을 줬죠. 주면서 2월 28일날 큰 상승 주고요. 뚫어졌다가 뚫지 못하고 종가 마감하고요. 떨어졌는데요. 이때. 이때 대부분 특정 코인들이 예, 큰급 상승을 줬죠. 이때부터요. 음, 이때 이제 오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오버서 같은 경우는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가 2월 28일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터처럼 뚫어주지 못하고요. 어, 이터는 종가 마감을 여기서 끝내줬는데오버스는 요 구간에서 끝내줬다. 요 구간에서 끝내주고요. 여기서 지지부지 하고요. 어. 그러나 어, 여기 밑에 구간에서는 머물지는 않았다. 요 구간 위에서 머물었죠. 머물던 이후에 여기서 어, 거리량이 뚫으면서 요 어, 중요 지지 자원 구간을 비트코인이 뚫어줄 당시에요. 같이 뚫어줬다. <laughs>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그런 이유에요. 그런 이유에주요 음, 음. 저항 구간이 어어 어, 여기 여기라고 볼수 있겠네. 여요 구간요. 요 구간으로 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요 구간을 뚫어 어어 어, 올리고요 여기 뚫어주지를 못하고요 이제 떨어진 거죠 지금 상황은 그렇다 그런 상황입니다 히터코인 <laughs> 같은 경우는 여기서 뚫어주고요 떨어져서 어, 이렇게 다시 올리고 있는 중이죠 이런 상황이죠 히터랑 유사하다 이래 보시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뚫어준 이유에요 뚫어준 뚫어준 이후에, 네. 그러니까요, 저항 주요 저항 구간 위에, 요 저항 구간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저항을 맞고 떨어져서 다시 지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렇다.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보고, 우리가 오버스나 알트를, 어, 상황을 봐야 된다. 비트, 내가 좋아하는 알트 코인을요, 관심을 가지려면요, 매수, 매도를 하려면, 비트 코인을요, 80% 이상을 받쳐다보고요. 그 다음에 내가 사고자 하는 코인, 팔고자 하는 코인은, 어, 20% 들여다봐라. 이겁니다. 프0 들어봐도 어, 들어다가도 됩니다. 그러고 이쪽을 대응을 해라. 반드시 그래야 된다. 그래서 마찬가지로요. 어, 오프스도 현재 이 구간을 지금 올려줬고요. 그다음에 여기 그다음 구간, 네 지금 저항을 지금 받고 있죠. 받고 지금 내리고 있는데. 비트는 여기서 바닥을 치고 좀 올려줬는데요. 요거는 그러지 않고 있다. 왜냐하면 요구간또 마찬가지로 지지사항 구간 요구간이 지금 걸쳐져 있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머물고 있는데요. <laughs> 어, 대체적으로 좀 보면 어, 오버서 같은 경우는 음, 이제 거래량이 잘 주어지고 있죠. 그래서 요 특정 구간을 피터가 이렇게 뚫어주고 나면요. 어, 오버서도 잘갈것 같아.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버스도 보면 이제 특정 구간 때 거래량이 터지는 이유를 관심을 잘 가져야 된다. 아, 말씀을 좀 드릴게요. <목소리> I just wanna